대법원 2019년 11월 14일 선고 2019도 6525 판결. 사건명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및 그 처리에 관한 법률 위반. 판시사항 1. 환경부 고시 제2017-188호 별지 수출입 규제 폐기물의 품목 중 가항 1호의 금속 폐기물 또는 다음 성분, 안티몬 등 9개 금속의 합금으로 구성된 폐기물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이 안티몬 등의 합금으로 구성된 금속 폐기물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금속 폐기물 자체를 의미하는 것인지 여부. 적극. 판결 요지 1. 유해 폐기물의 국제적 이동의 통제와 규제를 목적으로 하는 바젤 협약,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및 그 처리에 관한 법률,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및 그 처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환경부 고시 제2017-188호 별지 수출입 규제 폐기물의 품목 중 가항 1호의 금속 폐기물 또는 다음 성분, 안티몬 등 9개 금속의 합금으로 구성된 폐기물의 체계와 구조, 문구, 내용, 취지 등을 종합하여 볼 때 위 환경부 고시 제2017-188호 별지 수출입 규제 폐기물의 품목 중 가항 1호에서 규정하고 있는 것은 안티몬 등의 합금으로 구성된 금속 폐기물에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금속 폐기물 자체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 판시사항 2. 피고인 갑 주식회사의 대표인 피고인 을이 환경부 장관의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수출입 규제 폐기물에 해당하는 금속 폐기물인 폐유에 오염된 폐엔진을 수입하였다고 하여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및 그 처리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위 폐엔진은 수입 허가가 필요한 수출입 규제 폐기물에 해당할 여지가 많다는 이유로 이와 달리 보아 공소사실을 무죄로 판단한 원심 판결에 같은 법 및 유해 폐기물에 관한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판결 요지 2. 피고인 갑 주식회사의 대표인 피고인 을이 환경부 장관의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수출입 규제 폐기물에 해당하는 금속 폐기물인 폐유에 오염된 폐엔진 147.529톤을 수입하였다고 하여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및 그 처리에 관한 법률 이하 폐기물 국가 간 이동법 위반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폐유에 오염된 것으로 보이는 위 폐엔진은 환경부 고시 제2017-188호 별지 수출입 규제 폐기물의 품목 중 가항 1호의 금속 폐기물 또는 다음 성분, 안티몬 등 9개의 금속의 합금으로 구성된 폐기물에서 규정하고 있는 금속 폐기물에 해당하고 오염되지 않은 금속 스크랩 등 유해 폐기물의 국제적 이동의 통제와 규제를 목적으로 하는 바젤 협약 목록 B에 규정된 제외 품목에도 해당하지 않아 결국 수입 허가가 필요한 수출입 규제 폐기물에 해당할 여지가 많다는 이유로 이와 달리 위 폐엔진이 수출입 규제 폐기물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아 공소사실을 무죄로 판단한 원심 판결에 폐기물 국가 간 이동법 및 유해 폐기물에 관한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